네, 안녕하세요. 매부리원 여러분, 매경 이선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무섭게 치솟는 금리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저 또한 그렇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삼 퍼센트대였는데 요즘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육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두 배 이상 뛰었죠. 그래서 정말 단기간에 너무 빨리 올라서 충격이 큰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억 정도 주담대에 있으면요, 원리금 원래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냈는데 요즘은 육 퍼센트니까 한 백팔십 정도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금리가 확 오른 게 체감이 됩니다. 특히 곧 만기가 도래해서 변동금리 받으셔야 하는 분들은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 뛸 것 같아요. 현실 시세금리를 이제 통보받으면 진짜 눈앞이 깜깜해질 것 같습니다. 기껏 우리는 이제 그때 금리 이제 받을 때, 대출 받을 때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이제 완전 뒤통수 맞았죠. 그래서 최근 대출 상담 받으시는 분들은요, 아, 오 퍼센트대만 나와도 감사하다. 지금 뭐 이런 반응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이번 달에 대출 신청하고 이제 두 달 뒤에 잔금인데 막 그 사이 금리가 또 엄청 뛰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요즘은 와, 대출 받는 거 정말 금리 공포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요즘 최대의 관심사는 아마 도대체, 어, 이놈의 금리 언제까지 오르냐, 도대체 이 금리 언제 내리냐, 뭐 이거일 것 같습니다. 그럼 마침 오늘 미국 연준이 에프오엠씨에서 또 금리를 올렸습니다. 진짜 맙소사죠. 물론 예견돼 있던 겁니다. 그렇지만 현실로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올리면 이제 우리나라도 금리 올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금리가 여기서 또 뛰는 것은 기정사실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럼 도대체 앞으로 금리 언제까지 오를지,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걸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세 시 지금 미국 연준이 에프오엠씨에서 올렸죠. 이렇게 되면 정말 이제 금리가 엄청 지금 딱 그래프만 보더라도 너무 높게 지금 뛰었죠. 자, 그럼 이렇게 된 이상 우리나라도 금리를 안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달 이십칠일 이제 금통위가 열리는데요. 이때 금리 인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지금 현재 국내 주담대가 대략 지금 상단이 육 퍼센트대가 나오는데, 이러니까 연말 되면 팔 퍼센트도 가능하다. 지금 팔 퍼센트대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 들었을 때는 야, 팔 퍼센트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지금 그 말도 안 되는 게 현실이 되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금리를 언제까지 인상이 될까? 아니 도대체 미국이 기준금리를 언제까지 올릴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요즘 이제 나오는 외신들 보면요, 우선 오늘 에프오엠씨 끝났죠. 그리고 십일월 팔일에 미국 중간선거가 끝나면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도 정치권에서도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라고 아마 압박이 들어올 거라는 그런 해석이고요. 또 지금 생각보다 금리를 빨리 올렸는데 인플레가 잘 잡히지 않고 또 기업들한테는 굉장히 작은 부담이 되고 있어서 이제 미국 연준도 일종의 이제 물가 안정이라는 그런 목표도 있지만 또 그런 이제 고용이라든지 그런 또 성장에 대한 또 그런 의무감도 있기 때문에 계속 지금 밑도 끝도 없이 금리를 올릴 수는 없을 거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자, 그럼 이 기사 보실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요. 제이피 모건 이 시장 전략가 등은 우리의 예측이 옳다면 사십 년 만에 가장 동시적이고 공격적으로 진행 중인 세계 금리 인상 사이클이 내년 초에 끝날 것이다 라고 전망했다. 중앙은행의 긴축 속도가 정점을 찍었고 이제부터의 추가 금리 인상은 규모가 작을 것이라는 신호들이 나오면서 위험시장에 대한 중요한 지지가 생겨났다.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앞으로 십이월, 일월에는 금리를 지금 올린 것처럼 그렇게 크게는 못 올리고 최소폭으로 올리고 이제 금리 인상을 좀 어느 정도 멈출 것이다. 지금 이런 전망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안심할 수는 없죠. 이게 금리 인상을 멈춘다는 거지 금리를 내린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언제까지 고금리가 유지될 것이냐, 지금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 이 뉴스를 보실까요? 연준은 노동시장 상황이 물가상승률 목표치인 이 퍼센트와 근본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하기까지 아마도 내년 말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줄리아 왕은 이는 우리가 내년 사, 사분기 정도에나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이유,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고금리가 내년까지는 계속 간다는 거죠. 그렇게 내년 지나고 이제 이 년 정도 돼서 부동산이랑 물가가 계속 쭉쭉 내려가서 이제 박살이 나면 이제 바닥을 찍으면 그제서야 슬금슬금 금리를 내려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내년까지는 계속 고금리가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쉽사리 금리가 내릴 것 같지 않으니까 내년까지는 계속 좀 허리띠를 졸라맬 각오를 해야겠죠. 그리고 내년까지는 계속 금리가 높은 채로 유지가 될 테니까 투자에 좀 더 신중해야 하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고금리가 유지되면요, 대출금리가 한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될 텐데 이러한 대출을 갖고 있으면서 버티지 못한 분들 당연히 생겨나겠죠. 그러니까 팔 퍼센트 금리라는 건요, 정말 그 엄청 높은 금리입니다. 그러니까 대부업체에서나 이제 그 받을 때 나오는 금리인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경매가 쏟아지겠죠. 그런 상황일수록 우리는 go to the basic, 즉 기본에 충실하셔야겠죠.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아껴야 될 겁니다. 허리띠를 졸라매야겠죠. 월 생활비가 이백이면 백오십만 원을 줄이고 치킨 사 먹을 거 한 번 더 참고 여행 갈 거 한 번 더 참아야 합니다. 왜냐면 지금 대출 금리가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출이 느니까 다른 지출을 줄여야겠죠. 그리고 부채를 줄여야겠죠. 이제 목돈 어느 정도 모아지면 바로바로 빚을 갚고 대출이 너무 부담되면 자산 매각을 한번 생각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요즘 부동산이 잘 안 팔리니까 이럴 때일수록 진짜 버티는 거, 우리 흔히 말하는 존버, 존버 정신이 중요하겠죠.
저는 이제 요즘 이게 제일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처럼 금리가 높고 이제 대출금은 계속 갚아야 될 돈이 늘어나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진짜 이게 꼭 와닿는데, 그러니까 직장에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인 소득이 있다는 게 진짜 이런 위기 상황, 이런 아무튼 이런 겨울, 겨울에 정말 그 월급의 중요함 이런 걸 많이 느끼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웬만하면 직장 다니고 퇴사하고 싶어도 꼭 참고, 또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고정지출 줄여서 좀 더 안정적인 소득을 만드는 게 좀 중요하겠죠. 요즘 진짜 대출금 빠져나오는 거 보면요, 마음이 쓸쓸하죠. 텅 빈 것 같아요. 그리고 야, 이거 도대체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내야 할지 뭐 이런 고민, 걱정 많이 됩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서요, 힘든 시기 잘 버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언젠가는 겨울이 가고 봄이 오니까요. 우리가 하락기 때는 계속 하락할 것만 같고 이 끝이 도저히 뭐 안 끝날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또 상승기 때는 매일 그냥 자고 일어나면 상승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다들 마음 잘 부여잡고 힘든 시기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